오늘도 생명과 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0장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20장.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도다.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말씀의 제목은 약속을 이루시는 전능한 하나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20장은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발생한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 사건을 보며 이미 창세기 12장에서 이와 똑같은 사건을 읽어본 기억이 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은 애굽왕 바로가 나오고 오늘 본문 창세기 20장에는 그랄 왕 아비멜렉이 등장하기에 왕이 다스리는 지역과 왕에 대한 호칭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만 다를 뿐 사건의 내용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를 누이 동생으로 속여 왕에게 빼앗겼다는 내용입니다. 동일한 사건이 아브라함의 인생에 두 번이나 반복하여 발생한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의 아브라함의 나이는 약 75세였고 창세기 20장의 아브라함은 100세를 1년 앞둔 99세였습니다. 창세기 12장의 아브라함과 창세기 20장의 아브라함은 무려 약 24년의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죽음의 위기 앞에서 그의 아내 사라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여 자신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려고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인 것을 과연 그의 실수나 인간의 연약함으로 봐야 하는 것인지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묵상을 통해 아브라함은 제국의 폭력 앞에 두려워 떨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홀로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와 맺으신 약속을 홀로 신실하게 이루시는 전능한 우리 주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아브라함은 제국의 폭력 앞에서 죽음의 위기를 느껴 아내를 누이 동생으로 속였습니다. 창세기 12장 애굽왕 바로의 사건과 창세기 20장 그랄 왕 아비멜렉의 사건은 모두 힘을 가지고 있는 제국의 왕이 그들의 탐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저지른 인간의 악한 본성을 폭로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결코 나약한 존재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과 그의 가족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집에서 길르고 훈련된 보디가드와 같은 개인 사병이 최소 318명 이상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자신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보디가드 한 명을 두고 싶어도 둘 수 없는 재정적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최소 318명 이상의 큰 규모의 군대를 소유했습니다. 아브라함의 군대는 메소포타미아 연합군과의 전쟁에서도 완벽하게 승리를 경험했던 막강한 정예 군대였습니다. 이 군대의 총지휘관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런 그가 그랄에 가서 그 땅을 다스리고 있던 아비멜렉 앞에서 자신의 아내를 누이 동생으로 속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브라함의 군대를 압도하는 강력한 그랄 왕의 군대가 아브라함의 집을 포위하였고 그의 아내 사라를 아내로 맞이하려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 성경학자는 그랄 왕 아비멜렉이 당시 89세였던 아브라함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 했던 이유는 아브라함의 누이와 혼인하여 아브라함이 소유했던 많은 재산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는 탐욕도 그 속에 있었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우리는 그랄 왕 아비멜렉이 그가 가지고 있던 막강한 힘으로 아브라함과 그의 군대를 압도하였고 그 결과 아브라함의 마음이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되어 두렵게 되었고 그 결과 자신의 아내를 누이 동생으로 속일 수밖에 없었던 제국의 탐욕과 폭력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단순한 그의 실수나 인간의 연약함이 아닌 제국의 폭력 앞에서 처참히 희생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힘이 있는 자가 약한 자를 억압하고 착취하고 지배하는 악한 지배구조가 존재합니다. 시대는 변해도 힘 있는 자의 갑질은 여전히 이 사회를 좀먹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국의 폭력으로 희생당하는 이들이 더 이상 발생되지 않도록 우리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간절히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밤의 꿈으로 아비멜렉을 찾아오셨고 말씀으로 그의 탐욕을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랄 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빼앗아간 그날 밤 꿈으로 아비멜렉을 찾아가셨고 그의 악한 탐욕을 책망하셨습니다.
그가 폭력을 동원하여 아브라함의 집에서 데려간 여인 사라로 인해 죽게 된다는 심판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사로잡아간 여인은 남편이 있는 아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은 하나님께 자신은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았고 아브라함이 그 여인을 자신의 누이 동생으로 속여 아내로 데려온 것이라며 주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을 향해 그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것인 줄 아신다고 말씀하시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막아 범죄하지 않도록 지켜주셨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랄 왕 아비멜렉을 향하신 주님의 말씀을 보며 두 가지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자신의 힘과 권력을 사용하여 아브라함을 위협하였고 그를 두렵게 하여 그로 그의 아내를 누이 동생으로 속일 수밖에 없게 한 것을 책망하시기보다는 사라가 남편이 있는 아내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여 자신의 아내로 맞이했던 것을 온전한 마음으로 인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은 아비멜렉의 탐욕을 책망하시기보다는 그가 사라에게 남편이 있는지의 여부를 확인하여 데려온 것을 온전한 마음으로 칭찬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자신의 탐욕에 사로잡혀 그가 소유한 강력한 제국의 힘으로 사라를 자신의 아내로 얻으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브라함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무참히 죽이지 않았고 사라에게 남편이 있는지 여부를 알아본 뒤에 남편이 없음을 확인한 후 그렇기 때문에 사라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랄 왕 아비멜렉의 모든 행동이 주님 앞에서 너무나 부족하고 악한 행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을 온전한 마음으로 인정하시며 그를 죽이지 않고 살 수 있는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랄 왕 아비멜렉의 악한 탐욕과 그것을 위해 사용한 폭력에 대해 죽음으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그를 살려주신 이유는 사라를 얻는 과정에서 그의 마음의 동기가 순수했거나 과정이 정의로웠기 때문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사라에게 남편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했다는 것을 온전한 마음으로 인정해 주셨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때로는 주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찾고 구하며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그 마음을 기뻐하시며 그 마음을 온전한 마음으로 받아주시고 귀하게 여겨주십니다. 주님의 자녀된 우리를 향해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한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더욱 기쁘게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앞에 두려워 떨게 된 아비멜렉은 아브라함과 평화의 관계를 맺었습니다. 꿈에서 깬 아비멜렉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그의 모든 종들에게 지난밤 꿈에 나타나 자신을 책망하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비멜렉의 말을 들었던 모든 이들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심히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서둘러 아브라함을 자신이 살고 있는 곳으로 불렀고 그에게 왜 자신을 속여 자신과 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만들었나며 아브라함을 책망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곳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지 모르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것과 자신의 아내 사라는 정말로 자신의 이복 누이 동생이 맞다는 것, 그리고 사라와 혼인을 할 때 이번 일과 같이 누군가 사라를 자신의 아내로 삼기 위해 자신을 죽이려 하는 위기가 온다면 서로의 관계를 오빠 동생으로 하자고 사전에 미리 약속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사건의 전말을 들었던 아비멜렉은 제국의 막강한 탐욕 앞에서 아브라함과 사래가 얼마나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는지, 또 그것으로 인해 슬프고 가슴 아픈 이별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깨닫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는지 알 순 없지만 그가 소유하고 있었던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었고 그의 아내를 돌려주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서 거주하고 싶은 곳에 살 수 있도록 자신의 땅을 선물로 주었고 사라에게는 그녀의 수치를 가릴 수 있도록 은 1000개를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시대로부터 한참 후인 요셉의 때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던 값이 은 20개였으니 그 당시의 가치로만 계산해도 은 1000개는 건장한 청년 노예 50명의 몸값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그것을 사라에게 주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은 위기에 빠진 아브라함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약속의 자녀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을 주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며 그 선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제국의 폭력 앞에 두려워 떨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 절망적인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힘과 노력으로는 결코 해결될 것 같지 않는 막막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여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닌 전능하신 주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담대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약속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우리 주님에 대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힘의 논리를 앞세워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짓밟고 억압하고 착취하는 것을 정당화하지만 하나님은 두려워 떠는 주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약속하신 모든 선하신 뜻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선하신 뜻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전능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전심으로 주님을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적인 문제 앞에서 결코 좌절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루실 그 놀라운 일을 기대하며 주님의 뜻을 찾고 구하며 우리 주님의 능력에 손을 더욱 의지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 여겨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